안녕하세요, 흑형입니다. 아, 오늘은 약간 좀 우울한 일이 있어서 그 동영상의 텐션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 아무튼 오늘도 새로운 그런 이것저것들이 들어왔어요. 오늘 새로 들어온 친구들을 한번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 다트프록이에요. 일단은 제가 예전부터 다트프록을 몇 번 매장에 데려오긴 했는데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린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고요. 이제 주로 아마존에 서식하는 바로 독화살개구리가 이 다트프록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정확한 정보는 잘 몰라요. 이제 기본적인 사육 방법만 알지 이 친구들의 이런 현지에서의 습성이나 생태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데요. 그 현지에서는 주로 이제 독이 든 개구리, 그 개미들을 먹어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독액을 이제 등으로 다 분비를 해서 바로 이제 맹독을 갖고 있는 개구리라 알려져 있는데, 사육하에서는 그 귀뚜라미나 이제 흔적날개 초파리 이런 애들을 먹다 보니까 그 독이 생성이 안 돼요. 네. 그래가지고 본인이 갖고 있는 유일한 무기가 없는 허접한 아이들이고요. 색깔이 워낙에 아름다운 아이들이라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비바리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키워요. 자, 마침 저희 매장에서도 비바리움을 요즘에 제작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께 판매를 하는데요. 와, 놀랐어요. 비바리움이 이번 주에만 여덟 개인가 그렇게 나갔어요. 자, 그만큼 비바리움에 대한 그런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이 다트프록은 비바리움에 넣기 최고의 생물이에요. 왜냐면요, 전투력이 아예 없어요. 진짜 허접 중에 제일 허접이다 보니까 이 비바리움을 꾸몄을 때 단점이 파충류들이 이제 움직이면서 비바리움을 해치는 건데요. 얘네들은 그럴 능력이 안 돼요. 왜냐? 그냥 풀 위에서 앉아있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비바리움을 절대로 해치지 않는 아이들이라서 한번 꾸며놓으면 그게 꾸준히 이어져요. 정말 키우기 재밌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짝퉁 우파루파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golden gecko. Golden gecko도 더주에서 항상 많이 들어온 아이들이죠. 저번에 들어온 아이들이 전수량 다 분양이 갔잖아요. 그래서 자꾸만 사람들이 언제 오냐 언제 오냐 해가지고 이번에도 또 데려왔습니다. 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는 애들이고요. 발색도 괜찮게 나온 아이들이라서요. 이번에 데려가시면은 아마 번식까지 도전해보셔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Golden gecko 항상 인기 많잖아요. 어, 들어오면 언제든지 다 나가는 아이들이라서 별로 그렇게 안타, 그, 아쉽게 막 싸게 분양하고 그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동헤르만 육지거북이. 음. 이번에 육지거북이를 한 이번 달쯤에 한번 왕창 들어올 건데요. 그 전에 약간 워밍업으로다가 몇 마리만 데려왔거든요. 약간 사이즈가 있는 동헤르만이라서 얘도 초기에 좀 잘 죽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덩치가 있는 아이들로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되게 건강하게 죽지 않고 잘 살 거예요. 아마 주인보다 더 오래 살 거예요. 이거 키우시는 분이 벽에 똥칠할 때까지는 이 친구들이 살아있을 거니까요. 이 애완동물의 그런 수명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이 육지거북이를 키워주시면은 이 육지거북이는 주인과 동고동락하면서 주인의 뭐 볼 거 못 볼 거 다 보고서 같이 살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어김없이 왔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들이죠. 바로 아마존 밀키프록이에요.
진짜 개구리 중에서 거의 귀엽게 생긴 걸로 짱 먹는 애들이거든요. 보이시죠? 이 건강한 거 보세요. 벌써부터 똥을 쌌잖아요. 얼마나 배에 든 게 많으면 이렇게 똥을 쌉니까 벌써. 눈에, 이 친구의 눈의 특징은요, 사륜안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몸의 이 색깔이 되게 좀 그 젖소 같은 그런 얼룩무늬거든요. 귀엽기로는 정말 최강인 개구리들이에요. 사실 이게 다 큰 건 아니에요. 요건 베이비 사이즈인데요. 실제로는 더 자라고요. 그리고 개구리들의 좀 특징이라면 피부호흡을 하다 보니까 수질에 좀 미약하잖아요. 근데 이 milky frog는요, 생긴 거에 비해서 은근히 똥물에 좀 잘 버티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좀 지저분한 환경에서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좀 강인한 개구리 종 중 하나죠. 이번에 milky frog 좀 많이 들어왔어요. 열 마리 들어왔으니까요. 저희 더주 매장 있던 애들 다 나갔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데려왔고요. 그리고 저와 되게 유사한 친구예요. 여기 들어온 거는 바로 어디 갔냐 또. 아이씨, 잘 안 보이는 것도 나랑 비슷해. 바로 mourning gecko가 들어왔습니다. Mourning gecko 한참 인기 많았죠? 음. 이 친구가 뭔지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mourning gecko는요, 어, 일종의 저의 전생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저의 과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너무나도 짝을 찾지 못해서 결국에는 혼자서 번식을 하는 그런 친구거든요. 근데 너무 외로움에 못 이겨서, 이 mourning gecko는 처녀생식으로 되게 유명해요. 혼자서 이제 알아서 새끼를 낳고 번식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수컷과 짝이 없어도 스스로 셀프 자가생식이 가능한 게 바로 mourning gecko란 도마뱀인데, 이 친구가 작년부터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 한국에서. 왜냐면 혼자서 내비둬도 막 번식하고 알아서 막 알 나오고 하다 보니까요. 또 먹이도 이 귀뚜라미만 먹는 게 아니라요, 슈퍼푸드라 해가지고 전용 사료 있어요. 아, 이거 왜 초점 더럽게 맞네. 슈퍼푸드라 해서 전용 사료가 있는데 그걸 줘도 이제 잘 먹는 아이들이거든요. 그쵸. 아, 그래서 분양가는 다소 살짝 높기는 해요. 한 마리당 한 십만 원 정도로다가 분양가가 좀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많은 점은 이제 별로 짝을 구하지 않더라도 한 마리만 키워도 두 마리 키운 듯이 이제 알을 워낙에 잘 낳다 보니까 국내에서는 정말 인기가 많은 종이에요. 사실은 없어서 못 구하는 그런 친구들이죠. 이 mourning gecko는 홈페이지에 올리는 즉시 바로바로 분양이 갈 거예요. 얘는 오히려 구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지금 데리고 온 애가 한 열 마리 정도인데 이걸로도 사실 되게 아쉬워요. 이것보다 한 두 배, 세 배 더 많아도 솔직히 일주일이면 분양이 다 갈 텐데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하, 가슴이 조금 미어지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기다렸습니다. 정말 이번에 crested gecko baby들이 또 들어왔어요. 아, 크레들 워낙에 많이들 찾아주셨잖아요. 크레들 언제 들어오냐 언제 들어오냐 아주 그냥 매일같이 연락이 와가지고요. 정말 열심히 열심히 공수를 해가지고 개체들이 이번에 들어왔고요. 어, 다양한 퀄리티의 아이들이 좀 섞여서 들어왔네요. 자, 보면은 뭐 이것저것 많이들 들어왔네요. 분양가는 그렇게 높게 측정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크레들 원하셨던 분들 많으셨잖아요. 어, 이게 mourning gecko 성체예요. 보면은 배에 저기 알이 있네. 야, 좀 뒤집어 봐봐. 이 친구 배에 보면요, 배에 알이 투명하게 보여요. 저기 알이 하나가 있네요. 음. 그리고 여기도 crested gecko.
그리고 여기는 milky frog. 그리고 여기도 crested gecko. 어, 여기는 좀 퀄리티가 좋은 아이들이 있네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다가 이번에도 더주 매장에는 다양한 파충류들이 들어왔고요. 내일 또 홈페이지에 또 지옥같이 업로드를 해야죠. 하, 정말 귀찮은 작업입니다. 그래도 어쩌겠어요. 열심히 해야죠. 아무튼 crested gecko 찾으셨던 분들 너무 많았잖아요. 이번에 들어왔으니까요. 서두르시지 않으셔도 돼요. 이번에 좀 여유있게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어, 저희 더주 매장의 클래스로 봤을 때 이번에 들어온 애들은 한 일주일 정도는 버틸 것 같으니까요. 천천히 홈페이지에서 주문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로로 둬야겠다. 자, 아무튼 간에 아유, 이거 어떻게 정리를 해야 돼? 맨날 이거 정리할 때마다 헷갈려 죽겠어. 자, 아무튼 간에 이번에 들어온 파충류들은 여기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고, 자, 보자. 이번 주는 더 이상 안 들어올 것 같고, 아, 이번 주 금요일날 새로 파충류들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부터 거의 매주마다 또 들어올 거예요. 이제 어린이날 끝났으니까 번 돈으로 열심히 또 새로운 생물들을 데려와야죠. 그렇게 또 다양한 파충류들 열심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열심히 분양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요. 이제 거북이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아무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평바 평바.